안녕하세요. 대전에 묻어다오입니다.
뭐야?
저희는 뼈다귀 해장국 먹으러 왔고요.
좀 약간 넋이 나갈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시간이 11시가 안 됐거든요?
네.
11시가 안 됐는데 저희가 첫 번째가 아니에요.
<laughs>
이게 궁금한 게 일요일이라서 경쟁이 더 치열해진 건지 아니면 어제를 기점으로 사람들이 이제 약이 올라가지고 에이? 이러고 이제 경기 끝나고부터 쓴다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제대로 된 끼니를 먹은 게 없어.
그러니까.
아침에 편의점 가서
점심 먹었잖아. 야구장 안에서.
<laughs> 아, 그리고 이분은 제 동생 그리고 오빠의 처제죠.
예.
중딩 처제입니다.
예.
중딩 처제 다 드시고요.
네.
이거 다 안 먹으면은 내일 야구장에서 <laughs> 간식 없고요.
이거 먹어야 근데 예.
아, 잘 먹겠습니다.
다시 또 노숙하려면 또 열심히 먹어야죠.
지금 시간 11시 35분.
네, <laughs> 아저씨 피크닉.
처제 아가씨 뭐 사셨는지 보여주세요. 그냥 저희 처제가 잼민이라서요. <laughs>
보이십니까? 대단합니다. 이렇게 해야 야구를 볼 수 있어요.
아니요? 근데 여러분 오지 마세요.
<clears throat> 왜냐고? 저희가 가야 되거든요.
제발 오지 마주세요. 가을 야구 때는 3일 전에 줄 서야 될 것 같아서 저 텐트 살 거예요.
<laughs> 아, 진짜 리얼로 3일 전에 사야 될 것 같아 이거. 그새도 그새
비주얼 쇼킹하다. 저거 사람 매달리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
꿈들이 녹았다. 어디 사람이 달렸어?
이거 사람 매달리는 것 같지 않아?
아. 현재 시간 6시 20분. 지금 6시 20분입니다. 사람은 한 이 정도 있고요. 저는 어제 좀 잤고요. 지금 짝꿍하고 짝꿍 동생은 지금 자고 있고, 다른 매표소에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맞습니다. 6시 20분. 외야 쪽에 있는 매표소도 지금 줄이 꽤 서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랑메이.
아, 이거 샀구나. 근데 엄청 크다잉.
랑메이 사고요.
1루 1층 응원단석 말고 3연석 있을까요?
1루 1층 응원단석 제외 3.
네, 3연석. 감사합니다.
사심다. 오늘도 성공.
이제 노숙 끝났다.
뭔가 짜투리로 남는 것들 그런 거 푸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자리를 주더라.
생각보다 괜찮은 자리가 많네. 뭉신가락.
뭉신가락 진짜 언니
명랑핫도그. 둘 다 통모짜죠?
통모짜요.
아, 근데 진짜 현장표가 자리가 진짜 좋긴 하다. 그치?
부담스럽게 찍힐 것 같은데.
오케이, nice! Nice! 됐어, 됐어. 됐어, 어우. 넘어갔다! 넘어갔다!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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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Nice! 와우.
와, 미쳤다 진짜. 난타. 나이스! 오, 안타 날려줘요. 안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노시환! 노시환! 야, 아야야.
관상전으로! 와, 이걸 잡아, 와. 와.
아, 송구 진짜!
와펜이랑 부적? 뺏지 말고.
와펜 여기다 달자.
거기? 그래서 우리가 뽑은 게 부적, 깨적. 오, 귀여워. 귀여워.
얼찌꿀 근데 살짝 전바죠. 맛있는 데는 맛있고 맛없는 데는 맛없어.
아, 그래? 초코 스타일 정스. 언니, 요아정 처음 먹어봐.
어떻게 요아정을 처음 먹을 수 있지?
요아정 비싸잖아. 아, 그 유튜버 재질이 있으시네. 아이고. 우리 중딩 언어로 뭐라고요?
지린다.
지린다. 그치. 중딩 언어로 저걸 지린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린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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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완성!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문현빈 오 최강 한화의 승리를 위해 오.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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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이스! 아우! 노시환! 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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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요즘에. 나이스! 바로 가자!
야, 임마! <laughs> 아, 진짜. 오케이! 와라! 와라! 아우, 힘들다!
길고 긴 하루 이제 집에 갑니다.
재밌었는데 피곤했어요.
근데 이제 안 불러줄 거야.
왜?
재밌기만 했다며 그냥.
아니야.
피곤하고 별로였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에게 피곤함은 좋은 의미야.
집에 있어. 아니야, 그냥 집에 있어.
아니야, 아니야.
마음에 안 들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저희는 자리를 따로 앉은 관계로 먼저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렇게 길고 길었던 이번 주 주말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저희 영상 많이 봐주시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아, 그거 얘기 안 했다.
안녕. 뭐요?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 구독과 눌러주세요.
안녕.